안녕하십니까, 성대원입니다. 성대원의 망치소리입니다. 예, 구독 좀 해주시고요. 오늘은 대림에서 나온 예전에 택트가 있었고요. 그러고 난 다음에 메시지가 이제 두 번째로 나왔습니다. 얘가 알고 있기로는 93년도인가 제작이 돼 있었고, 그냥 애기같이 생겼어요. 그냥 귀엽게 50cc 투사이클. 그래서 제가 작동이 잘 될지 안 될지는 저도 얘가 매칭이 잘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그래도 그냥 뭐 굴러가지 않으면은 그냥 모양이랑 아니 저거 모델이랑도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뭐 보긴 좋으니까 제 생각에는 보기 좋다는 거죠. 뭐 여러분들이 볼 때는 뭐 허접하고 뭐 여러 가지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왜 이런 식으로 만들었지? 뭐 근데 저는 가진 게 연장이 요것밖에 없고 그래도 남들보단 연장이 조금 더 있어요. 그건 다음에 또 영상 올려 저기 이제 해드릴 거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요번에는 메시지에다가 터보차저를 달아서 지금 과정이거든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재 이렇게 제작되고 있고요.
예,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아직 이제 지금 현재는 가 용접을 해놔갖고요. 지금 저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그냥 보기는 좋은 것 같은데, 예. 뭐 여기는 엔진오일이 들어가요. 그래서 순환을 시켜서 다시 이쪽으로 오일이 이제 순환이 되는 겁니다. 위 아래 위 아래로 해서요. 예, 조금씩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고요. 또 한번 하겠습니다. 현재 머플러 지금 파이프 각 라인 잡고 있습니다. 어우, CO2 용접기가 있으면 좋을래만 제가 가진 게 없어서. 예, 지금 이렇게 라인 잡았고요. 각 잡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. 혼자서 누가 잡아준 사람이라도 있으면 좀 한참 나을 텐데 그렇지 않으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소모가 많이 되네요. 욕심 안 부리고 하면은 천천히 하면 되죠. 영상 조금씩 올리면서 하겠습니다. 자동차 정비하신 분은 이게 터보 어디 건지 대충 아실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지금은 현재 이 브라켓이 있어서 제가 잘랐어요. 커팅을 했는데 잘 보이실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했습니다. 조금 거추장스럽더라고요. 터보차저는 매우 지금 비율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 보이실 때 제 생각입니다. 되게 이쁘게 잘 올라왔고요. 성능은 어떨지 모르겠어요. 뭐 50cc니까 뭐 큰 성능은 나오겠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제가 이 큰 만족을 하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성대원의 망치소리가 어떤 건지, 원래 제가 blacksmith 대장간인데요. 원래는 전공은 엔진, 전투 차량 원래 그게 전문인데요. 남들보다는 잘 못해요. 그냥 그래도 이렇게 보여주려고 하는 건데, 전 제 스스로 제가 다 편집하고 다 합니다. 다른 분들은 뭐 여유 있으신 분들은 회사 사갖고 이렇게 동영상 찍고 하는데 저는 이게 안 돼갖고 그렇습니다. 예, 다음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지금 터보차저를 지금 제작하고 있는데요. 지금 어떤 상태인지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이게 시동 걸어보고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 흡입 쪽이 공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도 안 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더라고요. 저도 어떤 방법인지 모르겠어요. 같은 모델인데도 여러 가지 이렇게 해봐도 어떤 건 공기가 많이 들어가야 되고 어떤 건 공기가 좀 적게 들어가도 이제 그걸 이제 제어할 수 제가 이렇게 터득을 했는데 이 터보차저가 지금 들어가면서 어떻게 지금 작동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솔직한 마음입니다. 이건 쇼가 아닙니다. 저는 하루를 살아도 여태껏 정직하게 살아왔습니다. 하루를 살아도 항상 아니 다른 말이고요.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. 결정적인 거는 뭐냐면은 이제 터보차저를 달았는데 지금 이제 윤활유를 지금 회전을 시켜야 됩니다. 즉 냉각 장치를 달아야 돼요. 이게 최고 중요한 건데 이게 냉각 장치를 달지 않으면은 터보가 그냥 배기가스로 해서 흡입 악셀을 밟았을 때 같은 조건, 여러 가지 조건이 있겠지만 이제 RPM이 틀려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 잘 아니 아신 분은 아시겠죠. 근데 모르신 분들은 여기다 윤활 장치를 달아줘야 됩니다. 저는 윤활 장치가 이게 two cycle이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달면은 터보 자체가 쓸 수는 있겠지만 고장이 매우 크게 날 수 있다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윤활 장치를 항상 달아줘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작업을 했지만 아직까지 윤활 장치는 작업을 아직 안 했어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 엔진 쪽 앞쪽, 그러니까 요 핸들 배터리 쪽 앞으로 해서 요쪽 여기가 이제 배기 가스가 나오는 데입니다. 그래서 회전을 해서 이게 제가 이게 undercoat, 제가 이게 파이프로도 제가 제가 이렇게 각을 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배기가스 팬으로 해갖고 팬이 돌겠죠? 뺑글 뺑글 뺑글. 그러면서 악셀을 감으면은 엔진이 휘발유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이 팬이 더 빨리 돌겠죠? 이렇게요.
일로 돌까요? 일로 돌까요? 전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일로 돌지 일로 돌지는. 근데 지금 이거 흡입 라인 좀 제가 이걸 와이어 브러쉬로 다 닦았습니다. 깨끗이 닦았습니다. 매우 깨끗이 닦았습니다. 이거 이제 글씨가 잘 보일 거예요. 코리아라고 써있네요. 어디? 여기. 얘가 옛날에는 그 뭐지? 혼다에서 나온 거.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얘는 메시지입니다. 얘가 타이어는 되게 작았던 거예요. 근데 제가 매우 큰 걸로 꼈습니다. 앞에도 타이어 큰 거 꼈고, 원래는 90-90 10인치인데 100-로 꼈습니다. 그러면서 여기 앞쪽이 원래는 브라켓이 이렇게 있어요. 왜 있냐? 머플러가 여기 닫혀, 머플러가 이제 고정이 돼야 되니까 여기 있고, 바퀴를 더 큰 걸 끼니까, 간선이 일단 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래가지고 했고요. 얘가 큰 문제가 최고 많이 했던 게 뭐냐면은, 여기 보면은 엔진 마운트가 있습니다. 엔진 마운트가 다 튀어나와서 이 차축이 다 흔들렸어요. 좌우 좌우로요. 저 처음에 갖고 왔을 때는 몰랐어요. 근데 지금 오토바이 갖고 나서는 이런 문제가 생겼고요. 얘도 바퀴 다 센 거 끼웠고요. 펜더가 닿아서 앞쪽 펜더를 다 닿아갖고 제가 펜더를 제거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볼트가요, 다 쩔어서 끌리질 않아요. 그래서 제가 그냥 볼트를 다 잘라버렸습니다. 십자 볼트라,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십자 볼트라 이게 다 쩔어갖고, 얘는 알루미늄이잖아요. 얘는 쇠고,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사용하지 못해서 제가 다 띄워버렸습니다. 그리고 이쪽 앞에 펜더가 있어서 크게 흙 같은 건 튀진 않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가운데 보면은 센터 지지대가 어디지? 센터 지지대가 여기 있었는데 제가 제거했습니다. 스프링이 여기랑 스프링 얘랑 지지가 되는데 스프링이 날라갔어요. 그래서 그랬던 거고, 최고 문제는 뭐냐, 이 차축이 좌우 좌우로 움직여서 사용을 못했고요. 그 얘가 쇼바가 움직이니까 타이어가 닿고요. 타이어는 제가 최고 좋은 거로 가갖고 23년도 30 이렇게 꼈습니다. 23년도 뭐 저도 잘 모르겠는데 요건 연도고요. 23년도는 연도고 30은 주를 알고 있어요. 자세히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그런 겁니다. 저도 박사가 아닌 이상은 잘 모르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, 저는 그냥 원래는 오토바이가 제 전공은 아닙니다. 하지만 그래도 그냥 이렇게 오토바이를 만지면은 기분이 좋아요. 항상 엔진이 움직일 수 있다는 자체. 그리고 후배님이 주신 그 터보차저를 주셔갖고요. 이게 얼만큼 가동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희망을 갖고 있죠. 항상 준비를 하면은 나빠지진 않겠다 저는 생각해요. 노력은 할 수 있다. 그래야지 사람은 발전하지 않을까 싶네요. 아, 말이 많습니다. 제가 죄송합니다. 어쨌든 간에 터보차저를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예, 터보차저를 지금 제가 했는데 매우 깨끗이 닦았어요. 이 와이어 브러쉬를 해서. 기계는 맡기다고요. 어우, 맡기다가 좀 여름 좀 받는 것 같은데 매우 강력합니다. 여기서 최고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 위에 각도에고 여기에고 내려와서 여기 얼마만큼 잡아야 될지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. 남들 볼 때는 아이 뭐 여기도 달았니 저기도 달았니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당연히 만들지 않으면 모르는 거니까요. 근데 저는 여기 볼트가 있고요. 여기 볼트가 있습니다. 이거 두 개 갖고는 지지가 안 돼서 무거우니까요. 기존에 있던 여기 브라켓을 제가 알루미늄은 제가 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부분, 여기서 볼트를 달아서 각을 잡아서 이렇게 올려서요. 여기다 고정을 했습니다. 용접은 제가 전문이 아니기 때문에 혼자 스스로 하면은 뭐 그게 아니 뭐 이렇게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는데, 저는 그냥 가성비로 따졌을 때는 이 정도면 괜찮겠다 그렇게 했습니다. 투사이클 50cc. 아직까지는 제가 볼 때는, 제가 유튜브도 보고 저거 했지만 아직까지는 유튜브에서도 투사이클을 아직까지 투사이클 했다가 터보 차저를 단 거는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. 전 매우 만족합니다. 노력. 하지만 제가 더 중요한 거는 success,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노력한 겁니다. 예, 이제 다시 이제 실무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자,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돼 갖고요. 지금 현재 예, 앞에 라이트 요거는 예, 이거 깨졌어요. 아, 이거 아깝네요. 이거. 바퀴는 광폭으로 다 꼈습니다. 광폭이 아니고 기존에 있는 현재보다는 다 큰 걸 꼈어요. 너무 작아서요. 다른 이런 얘기하면 좀 죄송한 부분도 있는데, 제가 뭐 이렇게 오토바이 정비하신 분을 까는 게 아니고요. 그냥 저는 도전하는 부분이 좀 있어서요. 좀 여러 가지 쪽으로 이렇게 좀 하고 있지만, 업그레이드를 지금 하고 있지만, 이 오토바이 정비하신 분들도 좀 이렇게 특이한 것 좀 이렇게 해갖고 수리하시고 하신 분들도 좀 했으면은 좋지 않겠나. 왜냐면은 문화적인 거는 아무래도 뭐 교환 같은 거는 누구든지 할 수 있으니까, 웬만한 분들은. 그러니까 좀 이렇게 좀 창의적인 것 좀 해주면 좋지 않겠나, 저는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 지금 터보차저 지금 달아 있고요. 흡입 호스만, 흡입 쪽 터보에서 흡입으로 들어가는 것만 이제 카브레터로 들어가는 것만 지금 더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. 지금 터보차저 하우징은 제가 반짝반짝하게 광을 좀 내놨어요. 뭐 저도 용접 뭐 그런 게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용접기도 뭐 아니 물론 뭐 용접기가 좋으면 더 깔끔하게 용도가 맞게 또 할 수 있겠지만, 예, 일단 죄송합니다. 그 머플러는 반을 잘랐어요. 반을 더 잘랐어요. 모든 게 좀 디자인이 좀 틀려야지 좀 이렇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보이는 <coughs> 플라스틱 오일 탱크는 two cycle 오일 탱크예요. 제가 경유를 해서 다 잘 닦았고요.
허가를 내주신다고 봐도 될까요?
아, 전 매우 저는 행복합니다. 지금 현재 상태가 매우 행복하고요.
좋습니다.
뒷바퀴도 새 거로 끼웠고요. 기름 탱크도 다 새로 닦았습니다. Two cycle 보통 보면은 기름을 넣다 보면은 아무래도 오일이기 때문에 먼지 같은 것도 많이 쌓여 있고 그래서 제가 많이 닦았습니다. 나중에 도색을 한번 할 거고요. 그리고 이게 미션 보면은, 아니 미션 아니 그러니까 허브 쪽에 이 호스가 이렇게 오래돼 갖고 이제 공기 구멍 아니 그 braid인데요. 쉽게 따지면 차량을 따지면 디퍼런셜 오일이에요. 오일 공기 구역이고요. 지금 제 호스는 제가 다른 걸로 제가 끼워놨습니다. 오래돼 갖고 뭐 이렇게 먼지도 많이 끼고 그래서 고요. 현재 이렇고요. 예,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